도레님, 이거 쓰면 온도 내려간대요.
아, 어디서 약을 팔아. 이게 되네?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오늘은 CPU 위에 설치하기만 하면 온도가 떨어진다는 딥쿨사의 요 Thermal Paste Guard를 구매해봤는데요. 어, 예전에 인텔이 십이 세대 출시하면서 어, 소켓 가이드 장력 불균형으로 인해서 이 CPU 케이스가 휘어서 열 전달이 제대로 안 됐다는 뭐 그러한 문제가 있었죠. 어, 그래서 요거를 바꾸는 콘텐츠가 참 많았었는데요. 어, 그 정도의 수고를 하는 건 아니고 말 그대로 CPU 위에 올려놓으면 되는 거라 굉장히 간단한 설치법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정말 온도가 떨어지는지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제품 어, 택배가 오자마자 테스트를 해봤고요. 구성품은 딱 있을 것만 있더라고요. 에이엠 파이브용 Thermal Paste Guard 하나, 이게 가장 핵심인 부품이고요. 비닐에 담겨있는 써멀, 그리고 도포용 주걱, 뭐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가격은 칠천삼백사십 원짜리거든요. 저는 국내에서 구매를 했고 알리에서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어, 뭐 영상 끝까지 확인해본 후 뭐 느긋하게 기다리실 분들은 뭐 알리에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저는 이 동봉된 써멀 가지고서는 뭐 테스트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활용을 하고 있는 그 성린 샤칸, 어, 요걸로 테스트를 해봤고요. 사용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딱 봐도 어떻게 놓아야 되는지 바로 알 수 있는 모양새죠. 어, 그런데 요게 백 퍼센트 딱 맞는 거는 아니더라고요. 살짝 얹어 놓으면은 CPU 표면보다는 위에 있고요. 힘을 줘서 누르면은 CPU 표면보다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누가 봐도 이 쿨러의 표면에 딱 맞아야 열전도가 제대로 될 텐데 뭐 요거는 조금 아쉬운, 어, 그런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설치를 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케이스와 수평을 맞추려고 노력을 했고요. 써멀은 펴서 골고루 발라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원래 활용하던 쿨러를 달아주면 테스트를 위한 준비는 끝나게 되죠. 좌측은 일반적인 조립 환경이고요. 우측은 Thermal Paste Guard를 부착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CPU 개입이 가장 높은 full HD 해상도고요. 제가 써멀 지우고 다시 펴바르고 지우고 바르고 한 세 번 정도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그런데 Thermal Paste Guard가 있는 환경이 성능이 덜 나오더라고요. 온도는 막판 가면 한 일 도 정도 떨어지는데 어, 솔직히 기대했던 것과는 많이 다르더라고요. 배그를 여러 번 테스트하면서도 결과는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온도는 거의 같다고 봐도 되지만 프레임에서 살짝 손해를 보고 있죠. 돈 내고 붙였는데 오히려 성능 하락하면 게이머들 못 참죠. 이런 문제는 팰월드에서도 크게 나아지진 않더라고요. 온도는 비슷한데 프레임에서 살짝 손해를 보다 보니 일 프레임이라도 올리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게이머들이 이거 보면 진짜 우참 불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온도는 크게 차이난다고 보기엔 힘들지만 성능이 소폭 하락했기 때문에 게이머 입장에선 메리트가 전혀 없죠. 돈을 주고 성능을 잃은 셈이니까요. 그런데 작업 환경에서는 얘기가 달라지더라고요. 우선 clock을 유지하는 게 확실히 다릅니다. 기본 환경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살짝 꺼진 부분들이 보이는데요. 가드를 설치한 우측 환경은 확실히 clock을 잘 유지해줍니다. 딱 봐도 매끈하죠. 그리고 온도는 두 군데를 측정했어요. 첫 번째는 CPU 주요 온도 센서에서 측정한 결과, 두 번째는 CPU 표면 heat spreader죠. 여기를 측정한 결과인데요. 온도가 일 도에서 이 도가량 차이가 납니다. 조금 더 높은 clock을 유지하면서 온도가 살짝 낮다 보니 큰 차이는 아니지만 성능에서도 살짝 우위를 가져왔는데요. 이 결과를 보니 오히려 작업을 할 때 쓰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엔 끝판왕 씨피유인 라이젠 나인 칠천구백오십 엑스 쓰리디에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수랭쿨러로 테스트를 해봤어요. 리안리 갤러헤드 삼육공이죠. 역시나 꼼꼼하게 써멀을 발라준 후에 테스트를 해봤고요. 배그는 초반에 살짝 버벅였던 것까지 카운트가 된 것 같은데 평균 프레임만 놓고 보면은 가드를 설치하지 않은 좌측의 성능이 더 잘 나왔고요. 호제던에서는 또 반대더라고요. 물론 실제로 활용하면 이 수준의 성능 차이가 체감되기는 쉽지 않겠지만 가드를 붙여준 쪽이 조금 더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배그 호제던에서 써멀 페이스트 가드 환경이 온도가 한 일 도가량 조금 더 낮더라고요. 큰 차이는 아닌데 대부분 구간에서 뭐 같거나 일 도가량 낮거나 뭐 이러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팔월드는 또 동일합니다. 진짜 온도며 평균 프레임이며 이 정도면 사실 차이는 없는 거라서 저도 이거 측정하면서 게임은 편차를 측정하기도 힘들고 있다고 해도 정말 한 끗 차이다, 좀 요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반대로 작업 환경에서는 조금 달랐어요. 이건 써멀 페이스트 가드를 붙여준 쪽이 온도도 일 도에서 많이 차이나는 구간에서는 이 도가량 더 낮았고요. 계속 로드율을 백 퍼센트 쓰는 작업이잖아요. 그렇다 보니 고른 clock을 뽑아내는 가드를 붙인 환경이 성능이 더 높더라고요. 칠천오백 에프 때와 비슷하죠. 작업 환경에서는 확실히 쓸만하겠다. 단 제대로 설치했을 때 이 조건이 필수, 필수, 또 필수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 이 DeepCool이 이름을 참 기가 막히게 지은 것 같아요. <laughs> 어, 좀 요렇게 생긴 모양이라고 하면은 뭐 쿨링 페이스트 뭐 요러한 단어를 붙여도 될 법한데 모든 상황에서 온도를 내려주는 게 아니니까 어, 이런 이름으로 지으면 당연히 문제가 될 거잖아요. 어, 그래서 제품 분류를 보아도 에이엠 파이브 소켓용 thermal compound guide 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 이름이 당연하다고 보이고요. 프로세서 성능을 전부 끌어쓰는 환경이 아니라면 오히려 성능에서 손해를 조금 보게 됩니다. 어, 게임 환경이 대표적인 예겠죠. 그래서 한 일에서 이 프레임 뭐 요정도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이런 모니터링 프로그램으로 보지 않는다면은 체감할 수는 없는 영역이겠죠. 반대로 프로세서를 백 퍼센트 가까이 쓰는 환경, 뭐 시네벤치 이공이사 같이 무거운 작업을 할 때는 오히려 온도도 조금 더 낮아지고 clock 유지도 더 잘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엄청 차이가 나는 건 아니에요. 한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낮아지기는 하는데 뭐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clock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점이 있습니다. 게임과 같이 CPU 활용률 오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에는 발열 자체가 많이 나지 않으므로 써멀 페이스트 가드가 오히려 열을 배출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 같고요. 반대로 CPU를 백 퍼센트 활용하는 상황에서는 CPU와 접촉하는 부분에 써멀 컴파운드가 자연스럽게 공간을 메우고 써멀 페이스트 가드에 열이 잘 전달되어 배출 면적이 넓어짐으로써 온도면에서 약간의 이득을 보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리고 제가 여러 번의 탈부착을 거쳐본 결과 성능이 제일 좋게 나왔던 방법이 뭐냐면 일단 프로세서 표면과 써멀 페이스트 가드의 표면을 최대한 평행하게 맞춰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써멀을 얇게 잘 발라줘야지 열 전달이 제대로 되었고요. 조금이라도 이 위치에서 벗어나지 않게 쿨러를 조심스레 얹어주는 것이었는데요. 어, 쿨러 조립해분들 아시겠지만 이 써멀 페이스트 가드를 움직이지 않으면서 위에 잘 안착시키는 게 생각보다 많이 빡셉니다. 제가 이번 컨텐츠 하느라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써야 되는 뭐 고러한 써멀 양보다 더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쓴다고 해서 틈새로 완전히 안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어, 약간 남는 모습도 볼 수 있지만 어, 그래도 아예 안 썼을 때보다는 훨씬 깔끔하게 써멀을 제거할 수가 있었는데요. 미드레인지 체급은 사실은 조금 애매하고 어, 하이엔드 체급으로 갈수록 효과가 조금 더 있다고 볼 수가 있고, 라이젠 CPU 틈새로 써멀이 들어가는 게 너무 싫고 CPU를 자주 활용하는 작업 위주로 컴퓨터를 활용하면서 높은 CPU load율을 유지하는 환경이라면은 어 뭐 하나 달아준다고 해서 뭐 나쁘지는 않아 보이고요. 게임 위주 데스크탑 환경에서 쓸 거라면은 아, 이 돈으로 맛있는 거 사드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딥쿨의 써멀 페이스트 가드를 활용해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그럼 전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보자고요. 안녕! 아, 굉장히 애매합니다. 예, 추천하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니니까 하나 달아주면은 작업용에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알아서도 사용하세요. <laughs>